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여러 가지 좀 스펙트럼을 넓혀드리기 위해서 <laughs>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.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그 미디어에 나오는 분들은 성공한 연예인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? 그러면 이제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이야기도 여러분들 한번 귀를 기울이고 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먼저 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저는 일단은 미국에서 왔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? 고등학교랑 대학교 일부를 미국에서 보내다가 이제 한국으로 다시 온 케이스인데, 제가 일단은 캐스팅이 되었었는데 캐스팅이 됐을 때 미국에 있었어요. 집에서 혼자 뭐 비디오였거든요, 그때는. 그래서 뭐 그 우리나라 엑스맨이라든지 예능 보고 드라마 보고 막 이런 거를 더 좋아했었어요. 우리나라 문화 뭐 이런 것들. 그때 당시만 해도 케이팝 이런 거 자체가 없었는데. 그리고 뭐 인터넷으로 뭐 사진 올리고 미니홈피 무슨 뭐 그 당시에 제가 뭐 사용했던 플랫폼이 있었는데, 근데 <laughs> 거기에다가 제 사진을 올리고 거기에 그 플랫폼의 슬로건 자체가 스타가 되고 싶어? 엔토이에 와, 이거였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스타가 되고 싶나? 뭐 나 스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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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가지고 거기다 사진 올렸는데 그 운영자 눈에 띄어서 그 네이버 메인 화면에다가 제 사진을 마치 엔토이의 모델인 양 이제 쓰다가 저희 전 소속사 사장님이 보셨는지 뭐 스텝이 봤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캐스팅이 된 케이스예요. 저는 아예 데뷔 날짜가 정해져 있었던 상태예요. 그러니까 연습생 생활은 일단 없었고, 그리고 회사의 성격에 대해서도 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그래서 일단은 가수 출신 사장님들이 있죠. 여러분이 알고 계신 뭐 SM이라든지 YG, 그런데 JYP 이런 데 다 이제 가수분들 출신인 사장님들, 아니면은 매니저분이 이제 그 사장님이신 분, 뭐 매니저 출신인 애들도 꽤 있어요. 뭐 큐브 엔터테인먼트 뭐 이런 데도 아마 매니저 출신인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리고 특이 케이스, 작곡가가 이제 회사 사장인 경우, 제가 그랬고요. BTS가 <laughs> 그렇죠. 근데 이게 되게 레어한 케이스예요. 사실 많이 없거든요. 근데 이거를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, 그 수장이 누군지에 따라서 회사가 아주 크지 않는 이상, 막 진짜 막 상장회사라든지 이렇게 크지 않은 이상 그 회사의 구조가 대충 보여요. 가수 출신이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뭔가, 그러니까 뭐, 뭐라 그래야 되지? 인맥 위주? 좀 그런 느낌이라면은, 매니저 출신이면은 사실 그 아티스트의 개인적인 성향이랑은 조금 무관해요. 그냥 하던 대로 해야 돼요. 그냥 연예인이 되고 싶다. 그냥 그게 끝이에요. 그리고 작곡가 집단인 거. 제가 사실은 이제 연예인 그 어떤 그 가수가 되고 이 회사랑 일을 했었던 이유가 딱 하나 이거 때문이었는데, 음악적인 소견이 좀 맞다고 생각했거든요. 제가 그때 무슨 음악을 뭘 한다고 이제 음악적으로 맞아 막 이러고서 한 거예요. 근데 어느 정도 그래도 제 과거에 저를 좀 칭찬은 하고 싶긴 해요. 그냥 아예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매니저 출신인 사람이 했다라고 하면은 제가 뭘 하고 싶다 이런 게 중요하지 않았을 거예요. 그냥 지금까지 어떤 연예인 누구, 가수 누구의 선례를 따라서 너 타이틀곡은 댄스로 해. 그리고 겨울 됐으니까 이제 후속곡 발라드로 해. 이런 식으로 했었을 거예요. 근데 저는 She's a teen <laughs> superstar 아무도 안 할 락을 했잖아요. 어쨌든 그리고 아직까지 저를 기억해 주신 분들은 제 음악으로 기억을 해주신단 말이죠. 그래서 저는 사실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었고 약간의 아티스트 병도 있을 정도였어요. 아티스트 병까지도 도졌었어요. 나는 아티스트다. 나중에 나는 김윤아 선배님이나 서태지 선배님처럼 될 거다 막 이러면서 굉장히 심각한 병에 걸렸었죠. 그리고 또 다른 환경으로는 저의 얘기는 이민자 가정에서 저만 나오게 된 상황이니까 맘먹으면은 나올 수 있는 거 아니냐, 부모님이 그러면은 서포트 해줄 수 있는 거 아니냐, 그럴 수가 없었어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민국 자체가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뭔가에 대해서 어플리케이션이 들어왔을 때 해외를 나가게 되면은 그 apply 자체가 이제 캔슬이 되는데 굉장히 치명적이에요. 그리고 저희 가족은 아예 들어가서 평생 거기 살 생각으로 들어간 이민을 갔기 때문에 부모님이 그걸 해주실 수 없었거든요. 부모님이 안 계시고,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숙소, 회사에서 마련해준 숙소에서 이제 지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그러니까 거취 자체가 내가 있을 만한 공간, 그러니까 가족이 됐든 어쨌든 우리 집이 됐든 내 공간에 있으면 괜찮은데 회사에서 마련해준 데에서 있다 보면은 굉장히 마음이 안 가죠. 예. 그리고 내가 안전하다는 생각 자체가 이제 없어지면서 정신적으로 불안해져요. 나의 어떤 의식주 중에 주잖아요. 되게 중요한 어떤 한 가지를 이 사람들이 쥐고 있는 거예요. 그거가 굉장히 저는 좀 불편했어요. 예. 그래서 이런 거에서부터 좀 문제가 좀 생겼던 것 같긴 한데, 그래서 매니저 언니, 그리고 일본인 준비생 언니가 한 분 계셨어서 저희가 이제 셋이 처음에 이제 살았었어요.
그랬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이제 남이랑 살아보면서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예절 같은 것들 이런 것도 배우고 하필 또 이제 일본 분이랑 살게 돼가지고 이 개인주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배웠던 계기가 이제 되었었어요. 네, 그래서 제 얘기를 하자니까 되게 부끄러워가지고 계속 이렇게 좀 얘기가 뱅뱅 도는데, 그래서 숙소 생활을 좀 했었고, 그만뒀던 이유에 대해서도 이제 좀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은, 제가 활동은 한 1년을 채 못했어요. 저번 영상에서 이제 굉장히 이렇게 다뤘던, 눈물로써 다뤘던 회사 사장님의 폭력 사건이 일단 있었고, 그리고 제가 분석을 하건대 부모님의 부재였지 않을까 싶어요. 부모님이 안 계시다 보니까 이제 그런 어떤 안 좋은 일들이 막 자꾸 생겼죠. 뭔가 보호받지 못하니까. 아무튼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였어요. 그래서 미국에서 캐스팅이 되었다. 그리고 트레이닝 기간이 없었고 특이한 상황이었다. 회사의 성격은 작곡가 집단이었고 부모님이 안 계시고 숙소 생활을 했다. 회사 그만뒀던 이유는 명확했죠. 회사 사장님의 폭력 사건이 있었다. 요거였어요.